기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주연입니다. 자, 오늘 우리기술 볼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우리기술 영상 찍어드리고 나서 지금 현재 자, 삼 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고 있죠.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우리기술 자, 이번에는 조금 그전과 다른 상승 흐름을 가져올 것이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우리기술 관련해서 이 원전 섹터, 즉 테마 순환매 이해를 우리 주주님들이 한다라고 하시면 다 거기에 정책을 얻은 이 테마가 어떻게 대폭등을 하는지 이해를 한다라고 하시면 우리기술 무조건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잡으셨어야 한다. 이번에 우리 기술의 상승은 그전과 다르다라고 조금 말씀드렸었는데, 자, 일단 우리 기술 관련해서 제가 처음 찍어드린 게, 자, 보시면은 유월 십일일입니다. 자, 유월 십일일에 우리가 자, 매물 소화 후 잡아주는 구간 십이 매도 위에 여기까지 올린다라고 유월 십일일에 영상 찍어드린 다음에 보시면은 자, 진짜 폭등이 언제부터 시작했죠? 십이, 십삼, 십육. 자, 지금 현재 삼 거래일 연속 걸쳐서 계속해서 대폭등이 나오고 있죠. 자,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 테마의 순환매에 있어서 자, 이제 원전, 원전이 두산 에너빌리티로 엄청나게 강하게 올라가줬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차 전지 때를 생각을 하시더라도 자, 이 차 전지라는 큰, 틀, 큰 틀에서 결국에는 양극재, 자, 음극재, 그리고 뭐 전고체, 뭐 전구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세부적으로 순환매가 나왔던 것처럼 자, 이번 원전 섹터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 에스엠알 관련해서 순환매가 이걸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 주주님들께 말씀드리면서 자, 우리가 그 중에서 십이, 자, 십이판인 이 작전주, 작전주의 성격이 솔직히 강하죠. 자, 이 우리기술 한번 주목을 해보자. 왜냐하면 지금 현재 우리 기술이 뭐 십이 물량이 그렇게 엄청 많이 나왔던 건 아닙니다. 보면 상장일이 우리가 유월 십일일, 유월 십삼일이었는데, 자, 권리공매도 디 마이너스 일 전부터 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유월 십일일 날에 어느 정도 이종 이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 자, 이날 권리공매도가 나온 날 이 십이 물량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으나, 자, 이 물량을 어쨌든 나오는 부분에 있어서 개인들의 투매든 십이 물량이 나오던 이 물량을 받아주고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가격대를 여기서 잡아주고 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기술을 지금 현재 주봉상, 월봉상 이렇게 보셨을 때 어떤 걸 조금 보셔야 되냐면 우리가 자, 이 월봉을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얘가 진짜 대박 매집주인 게 뭐냐면 지금 현재 우리 기술이 일전에 계속해서 거래량을 터뜨렸던 구간들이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어디죠? 자, 여기에서 지금 현재 거래량 꽉 차게 터뜨렸고, 자, 여기에서 거래량 꽉 차게 터뜨렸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거래량 터뜨린 구간에 꽉 찬 양봉들을 보시면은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구간이 지금 현재 계속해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자, 물량을 잡아줬던 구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번에 어때요, 우리 주주님들? 그 전에 비해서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계속해서 깨지 못했던 자, 이 이천오백 원 구간을 돌파해준다라고 했을 때 제가 최소 이번 정책과 더불어서 에스엠알이 이렇게 세상에서 주목을 받았을 때 못해도 이번에는 이 여기를 매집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이 매집을 그동안 이십일 년도부터 꽤 오랜 시간 해왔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우리가 그전 전고점 구간의 이 저항 구간이 한 삼천이백 원에서 자, 여기 그전 저항 잡혔던 구간 한 이천구백팔십 원, 자, 이 구간 사이에서 잡힐 순 있겠으나 자, 이 구간에서 앞으로는 지금 같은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다기보다는 제가 친 이 빨간색 구간에서 어느 정도 흔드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지만 우리가 이 매집의 크기와 양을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우리 기술은 이번에 에스엠알에 어떤 걸로 등극할 수밖에 없다? 대장주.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얘가 지금 현재 우리가 자, 이 구간의 매집이 지금 현재 진행된 이후에 일부 물량을 어느 정도 자, 털긴 했지만 이번에는 윗꼬리가 아니라 뭐죠? 꽉 찬 양봉으로 지금 현재 이 앞 구간에 있었던 맞고 떨어졌던 구간을 자, 뚫고 올라가지고 있죠. 그런다고 하면은 이 적은 거래량만으로도 이 힘의 크기가 이렇게 세다라는 거는 자, 우리가 이거를 다시 한번 더 주봉상, 주봉상 넘어가서 봤을 때 이 앞 구간에 지금 현재 굉장히 오랜 기간 머물러 있던 개인 투자자들에게 지금 싹 다 뭐예요? 싹 다 지금 현재 이 수익, 자, 수익을 주면서 끌어올린다라는 것부터가 이 우리 기술의 어떤 거니? 대시세니, 시세니 지금부터 시작이다. 왜? 이 앞구간의 개인 투자자들에게 모두 수익을 주면서 현재 이끌어 올리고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 지금 구간은요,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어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냐면요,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일봉상, 자, 일봉상 우리가 진짜 급등이라고 생각하면서 많은 주주님들이 아, 고점이지 않을까 해서 나갔던 구간이 우리가 어디죠? 우리가 이 삼만 원 구간, 자, 이 삼만 원 구간 그다음 전고 구간 돌파하기 직전에 어느 정도 자, 이 구간에서 한 차례 변동성이 있었지만 자, 이 구간 뚫고 나자 지금 현재 뭐예요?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 맞으면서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 끌어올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너무 고점이라서 내가 이걸 지금이라도 매수해도 되나 안 되나 고민이신 분들은 지금 이제 어떤 종목 보셔야 된다? 우리 기술 지금 현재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얘가 지금 우리 주주님들 이 앞에 구간 다 수익을 주고 올린 게 그냥 올린 게 아닙니다. 일전에 단 한 번도 우리가 민주당, 자, 민주당이 단 한 번도 그전 정부의 정책을 이렇게까지 그대로 이어가면서 원전을 주목시켰던 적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기술 관련해서 내가 지금 고점인데 자, 매수해도 되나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우리 기술 그전부터 갖고 있으셨는데 혹은 주연이와 함께 자, 밑에서 매수하셨는데 어느 구간에서 매도해야 되나 생각하시는 분들 위에 보이는 주연 개인 번호 자, 공일공 팔육칠일 팔칠공팔, 공일공 팔육칠일 팔칠공팔로 우리 기술의 우리, 자, 두 글자 남기셔서, 자, 우리 기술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 현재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 고점인 줄 알고 매수 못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우리 기술이 제이의 두산 에너빌리티 관련된 에스엠알의 대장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큰 수익은요, 우리 주주님들 어디서 나오냐면 항상 이런 작전주 냄새 낭낭한 시총이 작은 종목에서 텐배거가 나오는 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 놓치신 분들 우리 기술 아직도 잡을 수 있는 구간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현재 우리 기술을 잡아도 되나 안 되나 지금 현재 이 판단이 서지 않으시는 분들, 자, 위에 보이는 주연 개인 번호 공일공 팔육칠일 팔칠공팔, 공일공 팔육칠일 팔칠공팔로 우리 기술의 우리, 자, 우리 남겨주시면요. 우리 기술 아직까지 매수 못하신 분들을 위한 매수 타점과 더불어서, 자, 두산 에너빌리티 저만 아직까지 매도가 아니라 아직도 매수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영상 찍어드렸던 거 기억을 하시죠? 지금 우리 기술이 아까 말씀드린 두산 에너빌리티의 삼만 원대 구간이 지금 두, 우리 기술의 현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회가 있을 때 진짜 우리가 돌파 매매가 뭔지, 돌파 매매를 어떤 종목에 어떤 테마에 어떤 시기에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보이는 주연이 개인 번호로 자, 우리 기술의 우리, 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자, 실시간으로 지금 현재 매일 오전 여덟 시에 라이브 해드리고, 자, 이 라이브 링크 띄워드리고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소통방, 자, 링크와 더불어서 입장방법 자, 문자로 다 넣어드리니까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 답장 잘 확인해 주시고, 자, 바로바로 자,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우리 기술 주목하라고 말씀드린 날부터 급등 나오고 있는 거 아시죠? 지금 이런 종목들 제가 계속해서 포착하면서 우리 주주님들께 진짜 자리가 왔을 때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 하나도 놓치시지 않게 꼭 소통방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가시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 모든 걸 무료로 해드릴 수 있는 이유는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이 모든 정보 자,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 자, 영상 마지막에는 이 정책 관련된 자, 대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히든주, 자, 상법 개정 진행 중이죠. 자, 히든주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 중에서 자, 코스피 오천을 만들겠다라는 아, 공약이 하나 있죠. 자, 이 코스피 오천을 만들려면은 결국에는 주가가 상승을 해야 합니다. 자, 상승을 해야 되는데, 자, 어떻게 상승을 시킨다라는 거냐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이 피비알 영 점 팔 배 미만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제재를 가면서 자, 불이익을 주겠다라는 건데, 즉 지금 현재 피비알이 낮은 기업일수록 주가를 끌어올려야 되는 부양 압박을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도 특히나 이 지주사들, 자, 지주사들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의 지분만 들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실적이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자산은 많은데 돈은 많은데 이익은 적기 때문에 뭐가 적죠? 이 피비알이 낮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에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나 이 지주사들이 피비알이 영 점 팔 배 미만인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 자, 그렇다고 하면은 자, 우리 이 상법 개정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 피비알을 어디까지 끌어올려야 되죠? 영 점 팔 배, 자, 영 점 팔 배까지 결국에는 끌어올려야 된다라는 계산이 나오죠. 그렇다고 하면은 피비알이 영 점 이일 경우에는 지금 현재 주가 대비해서 몇 배를 올려야죠? 네 배를 끌어올려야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지주 회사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유동자산이 자, 현금 들고 있는 것만 이천육백억, 자, 비유동 자산은 지금 현재 삼 점 사조에 이릅니다. 자, 근데 이에 비해서 시가총액은 비유동, 비유동 자산 대비 삼분의 일에도 지금 현재 미치지 않는 지주사가 있습니다. 자, 현재 영업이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해외 수출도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삼 년여간의 박스권을 뚫고 나서 이제서야 시세 분출을 하기 시작한 종목. 자, 앞구간의 거래량 터뜨리면서 지금 현재 물량 장악을 진행한 이후에 자, 거래량 없이 하락과 조정, 시간 조정, 자, 가격 조정을 반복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이제서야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시세 분출을 이제 시작하기 한 이 종목, 이 종목 여기에서 지금 시총에서도 얼마나 더 올라가야 된다? 최소 네 배는 더 올라가야 상법 개정 관련된 주가가 맞춰질 수 있는 이 종목. 자, 시세 분출을 이제 제대로 뚫고 시작했기 때문에 이 종목, 자, 올라간다라고 하면요. 자, 그전 전고점 그 이상까지 돌파하고 쭉쭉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 구간도 아직까지도 주가가 추가적으로 네 배는 상승해야 되기 때문에 매수 유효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위에 보이는 주연 개인 번호 공일공 팔육칠일 자, 팔칠공팔, 공일공 팔육칠일 팔칠공팔로 자, 히든, 자, 히든이라고 남기셔서 딱 백 분만 함께 모집해서 끌고 가려고 합니다. 너무 많이 하시면 자, 차트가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딱 백 분만 함께 하려고 하니까요. 자, 위에 보이는 주연 개인 번호 공일공 팔육칠일 팔칠공팔로 히든. 자, 히든이라고 남기셔서 시세 분출을 이제 제대로 시작하고 추세 전환을 하기 시작한 이 종목 절대 아직까지 매수 기회니까요. 자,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 촬영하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답장 잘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주식 여자친구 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